자, creativity, 창의성은 is the is the ability, 능력이다, to generate novel and valuable ideas. 아, 뭐 어떤 아이디어? 새로운, 새롭고 novel, valuable, 가치 있는 아이디어를 음, generate, 만들어내는 능력이다. 창의성이란 it involves, 그것은 포함한다. divergent thinking 있죠. 확산적 사고를 확산적 사고를 포함한다. 자, 그다음에 imagination, 상상력을, 그리고 willingness, 의지를 to experiment and take risks에서 자, 실험하고 위험을 감수하려는 의지를. While 에이아이, 저 에이아이는 can be a powerful tool에서 강력한 도구가 될 수는 있는 반면에 반면에 어떤 도구냐면 for creative efforts에서 창의적인 노력을 위한 어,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는 반면에 it also carries, 그것은 또한 수반한다. The risks of limiting originality죠. 자, 독창성과 그 다음에 innovation, 혁신의 한계의 위험을 수, 어, 수반한다. 자, 그러면서 에이아이 algorithms에서 에이아이 알고리즘은 are trained, 즉 훈련된다. 에이아이 알고리즘은 on existing data sets에서 기존의 existing 어, 데이터 세트를 기반으로 종종 identifying patterns and trends에서 식별하면서 식별하면서 현재 분사인 분사 구문이죠. 식별하면서 자, 패턴과 경향을 식별하면서 in past creations에서 과거의 창작물에서 creations 창작물. 자, while this can be useful for generating new content in similar styles for formats에서 비슷한 형태와 포맷에서 새로운 컨텐츠 내용물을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유용할 수 있는 반면에, 여기도 또 반면에, 유용할 수 있는 반면에 <clears throat> 그것은 또한 이끈다. Also lead to diver, 뭐야, the derivative works에서 자, 모방적인 작품, 모방적인 작품들로 이끈다. That lack genuine originality 했죠. 자, 진정한 독창성이 결여되어 있는. 이렇게 works를 수식해주는 주격 관계대명사, 선행사 복수니까 s 들어가면 안 되고 자, which로 바꿀 수 있죠. 자, if 만약에 artists and designers에서 예술가들과 디자이너들이 자, rely too heavily on A I, 너무 많이 에이아이에 의존한다면 for inspiration, 영감을 위해서, 그리고 content generation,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자, 그렇다면 그 예술가들과 그 다음에 디자이너들은 may find, 발견할지도 모른다. 자기 자신들을, them이라고 하면 안 돼요. 자기 자신들이 갇혀 있는 거를, 그래서 과거 분사 써야 되겠죠? 갇혀 있는 것을 in a cycle of imitation, 모방의 순환에 갇혀 있는 unable to break free from the constraints of the, the A I's training data. 자, 에이아이 훈련 데이터의 제한으로부터, 제한 constraints, 자, 벗어날 수 없는 상태에서. 이 break free가 이제 벗어나다라는 뜻인데 자, unable to 했으니까 벗어날 수 없는 상태에서 그 순환의 고리에 계속 갇혀버린다는 얘기지. 자, moreover, 더욱이 게다가 the ease with which, 이게 중요합니다. With which A I can generate content. 자, 이렇게 관계대명사 절인데 건호야. 자, 에이아이가 만들어낼 수 있는 컨텐츠의 편의성인데 자, 이 편의성을 가지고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 with가 꼭 있어야지 돼. With가. 어. 왜냐면 만약에 with가 없다고 치면 어쨌든 목적격 관계대명사인데 이 컨텐츠라는 목적어가 있어서 따로 목적어 필요 없단 말이지. 그러니까 with를 쓸 수 없어. 아니죠. With를 써야 되는 거야. Which만 쓸 수 없으니까. 아니면 which 쓰고 맨 뒤에 content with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러한 편리함은 자, can discourage에서 자, 낙담시킨다. The kind of struggle and experimentation 에서 싸움과 실험을 that often leads to breakthroughs, 획기적 발견을 우리가 breakthrough라고 하죠. 획기적인 발견. 자, 획기적 발견으로 이끄는 이렇게 이끄는 수 조심하셔야 돼요. 선행사. The creative process, 창의적 과정은 is often messy, 죠. 골치 아픈. 종종 골치가 아프고 repetitive, 반복적이다. 자, involving 수반하면서 numerous failures, 셀 수 없이 많은 실패와 셀 수 없이 많은 실패와 setbacks, 좌절을 포함하면서. 자, it is through these challenges에서 강조 구문이죠. 바로 바로 이러한 도전을 통해서이다. 바로 that 이하한 것은 we refine our skills, 우리가 우리의 기술을 연마하고 부드럽게 만드는 걸 연마한다라고 하지. 연마하고 develop our unique perspectives, 우리의 독특한 관점을 발달시키고. 그래서 refine, develop 그리고 push the boundaries of what is possible 해서 가능한 것의 경, 경계를 자, push 누르다니까 넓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넓히는 것을 가능한 넓히는 것을 바로 이러한 어려움을 통해서이다. 그다음에 이제 주격 관계대명사인데 선행사가 없죠. 음. 관계대명사. 질문
아, 한 문장 남.
남았어? 아, 있네. 그래서 만약에 에이아이가 제공한다면, 자, 인스턴트 즉각적인 해결책을 제공한다면 it can bypass this essential process of learning through the learning, 학습의 이러한 본질적인 과정을 바이패스 한다니까 뭔 말이에요? 건너뛴다는 거지. 건너뛸 수 있다. 이 학습에서 중요한 이런 과정들을 자, through trial and error, 저 시행착오를 통해서. trial and error, 시행착오.
자, 어, 궁극적으로 inhibiting 있죠. 방해하면서, 방해하다라는 뜻인데 콤마 ing니까 얘도 분사 구문입니다. 방해하면서 the development of true creative talent, 진정한 창의적인 능력의 발달을 방해하면서. 에이아이 작작 써라 이 얘기죠, 결국은.